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설교자들이 아직도 남아있는지 의문입니다. 미국에는 그래도 근본주의자들이 있어서 그나마 은혜의 복음은 전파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근본주의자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최종 권위로 인정하진 않습니다. 입으로만 그렇게 말하는 위선자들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경건하고 훌륭한 목사 밑에서 자라난 젊은이들이 기독교 대학이나 신학교에 들어가게 되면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원본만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래서 번역본만 있을 뿐 참 성경은 이 땅에 없다고 배우게 됩니다. 오늘날 기독교계에서 가장 심각한 이단입니다. 성경에 대한 신뢰성을 떨어뜨리는 행위는 가증스러운 일입니다. 이들 근본주의 신학교들은 이렇게 알렉산드리아 이단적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들 근본주의자들 대부분은 구원받는 순간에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다가 신학교에 들어간 다음에는 원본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배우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최종 권위가 되지 못하고 학자들이나 목사들, 성경 교사들, 신학자들의 의견이 최종적이고 절대적인 권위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이단 사상은 판테누스, 오리게, 클레멘트 등이 세운 알렉산드리아 대학교에 그 뿌리를 두고 있고 오늘날 미국의 대부분의 신학교와 신학대학원에서는 그 전통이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결같이 자신들이 매일 읽고 묵상한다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이미 사라지고 없는 원본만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공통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성경이 아니라 원어를 잘 알고 있는 신학교 교수들이 진리를 말해줄 수 있다는 오만을 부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 집단의 사람들이 성경에 대해서 다양한 자기들 나름의 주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성경에 기록된 모든 단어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으로 하나님 자신의 말씀을 보존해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문장 부호까지 영감을 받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단어가 오류 없이 보존되었다고 믿는 것이 마땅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나와 있는 모든 성경, All Scripture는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 주어진 것을 그리스도인이라면 믿어야 합니다. 또한 그 성경이 원본이 아니라 성경 필사본임을 믿어야 합니다.
이 성경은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펴서 보여준 그 성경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에디오피아 내시가 이사야서 원본을 읽고 있었다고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 내시는 성경의 이사야 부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성경 속에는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었던 필사본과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읽었던 필사본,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읽었던 필사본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코 원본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원본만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기독교 교육을 성경보다 더 위에 올려놓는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성경은 성경 자체가 영감을 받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1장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성령으로 감동을 받아 말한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감동을 받아 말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록되었다고 되어 있지 않는다는 사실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그것들을 말하되 인간의 지혜가 가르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가르치시는 말로 하나니, 그리하여 거룩한 선지자들이 미리 전한 말씀들과 주 곧 구주의 사도들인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생각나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이전에 말한 말씀들을 기억하라. 이 성경 구절들을 살펴보면은 하나님의 호흡, 즉 영감은 누군가 입으로 숨을 쉬면서 말하는 것과 그 말한 말씀들을 기록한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언어로 확인된 오류 없이 보존되어진 무오한 본문이라는 사실을 담대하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입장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지금까지 그 누구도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러크만 목사님께서는 미국의 대다수의 유명 신학자들에게 킹제임스 성경에 오류가 있다면 지적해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제시를 받아본 적이 없으셨습니다. 누군가 제시했다 해도 그들은 오히려 자기들이 오류라는 것을 입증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신학교 강의실에 숨어서 킹제임스 성경의 오류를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지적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학생들의 믿음을 파괴시키고 자기 자신이 성경보다 더 똑똑하다고 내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짓을 하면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니 참으로 말도 되지 않습니다. 이 시대는 참으로 엄청난 배교의 물결이 기독교계를 뒤덮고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입니다.
러크만 목사님께서는 미국과 전 세계를 수없이 여행하면서 거의 60여 년을 순회 설교를 하며 기독교계 인사들을 접하셨기 때문에 미국의 기독교계, 그것도 근본주의자들을 지칭하는 그 집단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이들의 주장대로 하자면은 다윗은 경건하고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으니까 다윗이 저지른 간음죄와 살인죄를 본받아야 한다는 그런 말과 같습니다. 그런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아무리 경건하고 훌륭한 그리스도인이나 하나님의 사람도 그 사람의 옛 성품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왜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로마서 6장과 7장을 반드시 읽고 그리스도인의 육신과 그 안에 계신 성령의 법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해야 합니다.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배교는 자유주의자, 신정통주의자, 신복음주의자들이 아닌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거듭난 지체들인 근본주의자들, 특히 근본주의 신학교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성경에는 모순이 없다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성경을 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사역의 목적은 오직 진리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틀린 성경에는 비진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틀린 성경을 가지고 하는 사역은 결코 하나님의 사역이 아닙니다. 성경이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 영감성은 모든 성경에 해당합니다. 즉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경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성경 66권은 완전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리스도인들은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바티칸 사본과 시내 사본에 있는 외경이 영감받았다고 믿지 않습니다. 이 두 사본은 오늘날의 NIV나 NASB, ASV, RV, Living Bible, RSV 등 900여 종의 영어 성경의 기본 텍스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가장 오래된 이 두 사본이 사탄의 모조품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은 성경 자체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시편 119편입니다. 이 장은 성경이 성경 자체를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성경의 모든 교리들은 성경 그 자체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모든 진리의 온천이고 모든 교리의 유일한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선물 가운데서 그리스도와 성령님을 제외하고 가장 위대한 선물이 바로 성경입니다.
월터 스코트 경은 세상에서 딱 한 가지 유일한 책이 있을 뿐이며 그것은 바로 성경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남북전쟁 당시에 리 장군은 바로 이것만이 참다운 책이다. 성경 같은 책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성경만이 참다운 책이다. 여러분은 그것을 읽어야만 한다. 라고 존 오나마코도 말했습니다. 성경은 이 세상 그 어떤 책과도 다른 진정한 책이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증언했습니다. 성경은 지상에 현존하고 있는 책 중에서 가장 오래된 책입니다. 성경은 무려 1600년에 걸쳐서 기록되었고 마지막 기록자가 태어나기 1450년 전에 최초의 기록자가 죽었습니다. 1000권의 책 중에서 5년 이상 살아남은 책은 채 한 권이 되지 않으며 20년 이상 살아남은 책은 1000권당 7권이 되지 않습니다. 100년 이상 지속된 책은 10만 권당 한 권도 채 되지 않습니다. 100년 이상 읽히는 책은 10만 권당 한 권도 채 되지 않습니다. 성경의 4분의 3이 그리스 문명이 발현하기 이전에 쓰여졌는데도 이 성경은 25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살아남아 있습니다. 성경은 마호메트가 자신의 교리를 완성하기도 전에 이미 완전한 형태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도대체 왜 이렇게 오랫동안 살아남아 있는 것입니까? 성경의 7가지 경이로운 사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그 형성에 있어서 참으로 경이롭습니다. 어느 한 곳에서 한 언어로 기록된 한 책과 다른 곳에서 다른 언어로 기록된 다른 책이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의 일을 동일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책들이 엮어져서 한 권의 성경이 되었습니다. 성경의 통일성은 참으로 경이롭습니다. 성경 66권의 책은 한 권의 책입니다. 왜냐하면 그 저자가 한 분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1611년 킹제임스 성경에는 아무런 모순이 없고 한글 킹제임스 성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그 누구도 킹제임스 성경에 모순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인쇄상의 실수나 오류는 지금까지 모두 다 교정되었습니다. 모순이 되어 있다고 말할 때 그것은 인쇄상의 실수나 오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모순된 것처럼 보이는 것들 역시 사실은 사람들의 무지에서 기인한 것입니다.
성경의 항구성 역시 경이롭습니다. 성경은 모든 책 중에서 가장 오래된 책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진 사자에서는 이집트에 있는 관에서 그냥 끄집어낸 단편들을 자의적으로 편집한 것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종교를 전혀 다루고 있지 않은 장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장들은 사실은 순수한 역사 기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전체가 철학과 과학적 사실을 다루고 있는 페이지가 많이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이전에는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20개 이상의 과학적 사실들을 제시한 구절들도 있습니다. 다른 책에서는 이런 것들을 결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전에 쓰여진 모든 고대 문헌들의 리스트를 러크만 목사님께서는 다 가지고 계십니다. 힌두 경전은 성경과는 비교도 되지 않습니다. 힌두 경전은 미래의 사건에 대해서 그 어떠한 추측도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책을 쓴 사람들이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전혀 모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인지 점검할 수 있는 유일한 테스트가 바로 예언입니다. 성경은 이는 예수의 증거가 예언의 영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어떠한 책도 감히 앞일을 내다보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책들은 하나님의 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한 사람에 대해서 48가지의 자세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고 이 예언은 수백 년 후에 기록된 그대로 정확하게 다 이루어졌습니다. 힌두교의 경전, 모든 종교가들도 혹은 불교의 그 어떠한 책들도 예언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800여 가지의 예언이 있습니다. 그 중에 300여 개는 이미 성취되었고 나머지 500개는 앞으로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참 하나님이심을 예언을 통해서, 예언의 성취를 통해서 입증하고 계십니다. 그들로 주장들을 내어놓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우리에게 보이게 하라. 그들로 이전 일들을 보이게 하여 그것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로 그 일들을 숙고하고 그 일들의 나중 결말도 알게 하라. 아니면 앞으로 있을 일들을 우리에게 선포할지니라. 이후에 있을 일들을 보여주어 우리로 너희가 신들인 것을 알게 하라. 정녕 선을 행하거나 악을 행하라. 우리가 놀라며 그것을 함께 보리라. 성경은 판매에 있어서도 경이로움을 보이고 있습니다. 성경은 모든 시대의 베스트셀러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경우에 네 가지 번역본의 판매량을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이 팔렸습니다. NASB나 ASV, NIV, 리빙 바이블의 판매량을 다 합쳐도 킹제임스 성경의 판매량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1988년까지 킹제임스 성경은 8억 900만 권이 팔렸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킹제임스 성경에서 번역된 800여 개의 언어로 된 성경의 판매량은 제외한 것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은 사실 책 중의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나온 모든 성서들은 겉표지, 장절체계, 성구사전, 관주, 인쇄 형태에 있어서 킹제임스 성경을 그대로 다 모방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성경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의 기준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그래서 영어의 경우에 새로 나왔다고 하는 성서들은 다른 성경을 비교 대상으로 하지 않습니다. 한결같이 1611년에 나오는 킹제임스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자신들의 성서들을 제시합니다. 관심에 있어서도 성경은 참으로 경이롭습니다. 성경은 모든 계층, 모든 연령의 사람들이 관심 있게 읽는 유일한 책입니다. 성경은 박사에서부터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읽습니다. 성경은 모든 민족들이 읽는 책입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든지 두 가지 성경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일본에는 마귀의 성경과 주님의 성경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마귀의 성경이 있고 주님의 성경이 있습니다. 인도에도 주님의 성경과 마귀의 성경이 있습니다. 중남미와 멕시코에도 두 가지 성경이 있습니다. 미국에도 두 가지 성경이 있습니다. 주님의 성경은 킹제임스 성경이고 마귀의 성서는 알렉산드리아 계열의 바티칸 사본과 시내 사본을 토대로 해서 번역된 ASV, NASV, RV, NIV, 리빙 바이블, 신세계 역본 등입니다. 성경은 그 사용된 언어 역시 경이롭습니다. 성경은 거의 교육받지 못한 사람들이 기록했지만은 최고의 문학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성경의 최대의 경이로움은 섭리적으로 보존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지금까지 가장 인간의 많은 증오를 받아온 책입니다. 성경 사본을 모두 다 없애버리려는 황제의 칙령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종교재판으로 성경을 소지한 사람이 수없이 죽어나갔습니다. 오늘날의 근본주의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조롱하고 있고 신정통주의자들은 성경을 증오하고 있습니다. 신복음주의자들은 성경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부흥사도 목사들도 너도나도 성경 대신에 성서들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경우에 지난 300여 년간 없애려는 시도가 집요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성경을 보존하셨습니다. 누구나 어디서나 성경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학자들과 신학자들과 설교자들과 목사들의 집요한 노력과 공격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우리 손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기록하시고 섭리로 보존하셨으며 주님의 모든 이름들 위에 크게 하신 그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시해 주기 위해서 7가지의 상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칼, 망치, 씨앗, 거울, 불, 등불, 음식 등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경을 칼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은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찔림을 주는 뾰족한 칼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양날이 있는 어떤 칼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 그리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 가르고 마음의 생각들과 의도들을 판별하느니라. 성경은 망치입니다. 성경은 강력해서 듣는 사람들의 저항을 깨뜨립니다. 성경은 너무나 강력해서 듣는 사람들의 저항을 망치처럼 깨뜨려 버립니다. 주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부수어 조각내는 큰 망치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과 같습니다. 성경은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듣는 사람들을 거듭나게 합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이 자기 자신을 비출 수 있는 충실한 반사경입니다. 성경은 거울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단순히 듣기만 하는 자가 되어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되고 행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타고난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이는 그가 자기를 보고는 가서 즉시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잊어버림이라. 그러나 자유의 온전한 법을 주시하고 그 안에 계속 머물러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의 행실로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불입니다. 이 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안에 있는 찌꺼기를 소멸시켜서 타오르게 만들어버립니다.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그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서 내 뼈들 속에 사무치는 타는 불 같아서 내가 참기에 지쳤고 견딜 수 없었나이다. 성경은 등불과 같습니다. 성경은 성도를 매일매일 인도해주는 비추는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성경은 음식과 같습니다. 현명한 자들에게는 말씀이 은 그림들에 있는 금사과 같습니다. 말씀은 또한 순수한 젖입니다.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말씀은 또한 고기입니다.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고기로 먹이지 아니하였으니. 말씀은 또한 빵과 같습니다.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다윗은 시편 19편에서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금보다 정녕 많은 정금보다 더 바랄 만하며 꿀과 벌집보다 더 달도다. 꿀은 사람들에게 포도당을 제공하고 빵은 탄수화물, 그리고 사과는 비타민을 제공해 줍니다. 고기는 단백질과 지방을 제공하고 우유는 칼슘, 그리고 기타 비타민을 제공해 줍니다. 이러한 영양분들은 이 지구상의 그 어떤 사람에게도 80년 이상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완벽한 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시한 6가지 요소와 6가지 영양분들은 인간이 생존하는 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정글이나 사막에 홀로 남겨지게 된다면은 사과, 빵, 꿀, 우유, 고기, 칼, 망치, 씨앗, 거울, 불, 등불 등을 갖추고 있다면은 이 지구상 그 어디에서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에 더 필요한 것이 있다면은 망치에 필요한 못 정도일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11절에서는 현명한 자들의 말들은 박힌 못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완벽한 완전 무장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것을 믿는다면은 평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장비가 이 책 한 권에 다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떠한 종교 경전도 이러한 장비를 제공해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쥐어주신 성경은 칼이고 망치고 못이며 씨앗, 불, 등불, 사과, 꿀, 빵, 고기이고 우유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한국인들에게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들 외에 인간이 무엇을 더 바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확신을 시켜주고 부수며 거듭나게 하고 계시해 주시고 정결케 하며 거룩케 하고 소멸케 하시며 조명을 주시고 영양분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책 중에 책입니다. 신학교 교수들이 번역본들은 영감받은 것이 아니다. 필사자들은 오류를 범할 수 있다. 원본은 없어졌다. 번역본들 간의 차이는 무시해도 된다. 이런 헛소리로 여러분을 속이려 해도 미혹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자신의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보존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이름보다 더 위대하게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신뢰하면 됩니다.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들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주의 말씀들은 순수한 말씀들이라. 흑도관이에서 단련되어 7번 정화된 은같도다. 오 주여, 주께서 이 말씀들을 간수하시리니 주께서 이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그것들을 보존하시리이다. 자유주의자들은 오늘날 삼위일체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세계 4대 성인 중 하나 정도로 생각합니다. 이들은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오늘날 근본주의자나 보수주의자들은 말로는 성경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원본이 없기 때문에 지구상에는 성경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누구든지 무지하다면은 무지하게 내버려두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뢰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이들을 맡기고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면 그뿐입니다. 감사합니다.